그는 비록 악을 달게 여겨 혀 밑에 감추며 아껴서 버리지 아니하고 입천장에 물고 있을지라도 그의 음식이 창자 속에서 변하며 뱃속에서 독사의 쓸개가 되느니라.
할렐루야. 11월 8일 월요일 5분 말씀 묵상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4장 15절 말씀에 보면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예수님에게까지 자랄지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오늘도 예수님 안에서 사랑 안에서 예수님에게까지 쑥쑥 자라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욥기 20장 12절로 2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욥의 친구인 소발은 욥의 반론을 무력화하고 자기 주장을 펼치기 위해서 두 가지 얘기를 합니다. 첫째는 악인의 형통함은 일시적이다. 둘째는 악인이 많은 것을 누리는 것 같지만 참된 즐거움이 아니다. 다 맞는 말이죠. 그러나 고난 당하는 욥에 대한 편견과 오해로 인해서 더 욥을 힘들게 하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편견과 오해보다 은혜를 끼치는 자가 되어야 함을 우리가 함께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 편견과 오해는 사람을 정죄합니다. 12절 말씀에 죄의 달콤함에 너는 파멸될 것이고 부당하게 쌓은 재물로 인해서 너는 토하게 될 것이고, 21절 말씀에 네가 가진 행복은 오래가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정죄하죠. 지금 소발은 욥을 위로하기보다는 추측에 불과한 것으로 욥을 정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둘째, 편견과 오해는 사람을 심판합니다. 소발은 악인이 하나님의 심판으로 비극적인 최후를 맞이하게 될 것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25절 하나님의 진노가 화살이 살을 뚫는 것처럼 뚫어버릴 것이다. 26절 피우지 않는 불이 너를 태워버릴 것이다. 27절 하늘의 죄악이 드러내고 땅이 대항하여 일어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죠. 이렇게 편견과 오해로 사로잡히게 되면 진리의 말이 무자비하고 잔인하게 적용이 되어서 사람을 심판하고 죽이게 되는 경우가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셋째, 편견과 오해보다 은혜를 끼치는 자가 되십시오. 누가복음 6장 28절 말씀에 보면 저주하는 자라도 축복하고 모욕하는 자라도 기도해 줘야 됩니다. 에베소서 4장 29절 말씀에도 보면 더러운 말은 입 밖에도 꺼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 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는 말을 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골로새서 4장 6절 말씀에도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마슬렘같이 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죠. 편견과 오해의 눈초리를 내려놓고 은혜를 끼치는 말을 하는데 힘을 다하여 우리가 수고할 때 우리의 입술에 그 모든 사랑의 음성을 통해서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살아나고 오늘 욥의 고난을 더 위로해 줘야 되는 친구들의 그러한 연약한 것을 이겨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저희들은 너무나 연약하여 편견과 오해로 사람을 죽일 때가 많은데 오늘 우리의 입술이 은혜를 끼치는 입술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